너, what? What? 뭐, what? 뭐야? 뭐 방금 뭐 한 거야? 방금 신의 손이 날 성추행했어, 미친! 워. 나 새 몸을 얻었어. 합법적으로 팰 수 있겠구만.
뭐요?
오케이, 우리 도심으로 가는 거야. 아까 그 약간, 오, 농구다, 농구. 아, 농구 좋아.
Hey, my foot has an appointment with your ass.
왜 저래? 쟤 뭐야? 아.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laughs> 자유도 미쳤다, 그니까. 아, 제발. 아이, 미친. 그 엉덩이, 아니, 야, 야, 야. 신이라는 작자가 변태여가지고, 막 아! 막 내 엉덩이를 막 만지고 다닌다니까? 알겠습니다. 뭐야, 저거. 뭐해? 나도 해볼래. 음슬레이어. 내 거야, 이제. 이제 내 이름 아서다. My name is 아서. 뭐야. 되게 굉장히 십덕 같은 옷을 입고 있잖아. 여긴가, 여긴가? 머리 조각을 가져오라고. 머리 조각이 어디 있는데? 헬멧. 오케이. 몸통 조각.
어?
뭐야? 뭐? 무기. 심슨. 오케이. 방패. 방패 이걸로 할래. 오케이. 너 무슨, 아니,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와, 뭐야? What? Wow! 와, 좋다, 이거. 와! 와, 고트. 심지어 내가 원할 때 다시 가져올 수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예? 다 지나가면 어떻게 돼, 여기? 와! 와! 지뢰잖아, 지뢰, 미친. 뭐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미안해! 괜찮아? 오, 괜찮구나. 멀쩡하네? 오케이. 좋아, 도나 클린턴 멀쩡하구나.
뭐요?
이동식 동물 소환. 아, 이러면서 사볼까? 잠깐만. 폭죽 발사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디까지 날아가요? <laughs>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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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날 방해하면 죽여버리겠다, 경찰차도. 아, 이거 개재밌는데? 날아보실 분, 날아보세요! 어우, 미안. 좀 징그럽다. 미안하다. 어이구, 아, 하면 안 되겠다. 사람한테 쏘지 말아야겠는걸? 어머머머머, 괜찮아요? 내가 구해줄게.
어?
아, 좀 꼈네. 노력 중이야, 노력 중. 기다려봐.
한 대만 맞아. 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아, 꺼냈다, 꺼냈다. 사람 구했어, 구했어. 오, 뭐야. 들어왔다. 아, 여기 연구소는 뭐 바닥에 바나나를 이렇게 걸어놔. 이거 마지막인가요? 조립이 끝난 것 같은데?
What the?
Hey, Ron. Hey, Billy.
이런 연고를 쓰면 안 도와줬지, 미친. 아, 바나나 저거 꼭다리가 생긴 게 참. 내가 타고 싶진 않아. 에. Oh my god. 너 왜 거기에 그걸 달고 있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 뭐 하는 거야?
Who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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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정지 먹어, 안 돼, 안 돼. 들어가 보자. 오케이, 들어왔다. 서버를 이렇게 고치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고쳐줄게. 서버를 고치는 중이야. 어때? 이따가, 오. 오케이. 해피엔딩이네, 오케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즐거워 보인다? 오. 오. 잘하는데? 야, 너무 잘 뛰는데? 이거 맞아? 개고수인데? 와! 어디까지 날아가? 아! 사람들 다 동시에 지금, 동심 찾는 중, 지금. 와, 와, 앉아서 해. 와, 앉아. 야, 저 고급 기술인데, 와! 지금 누워가지고 포즈 잡는 거야, 지금 저거? 이야. 아야. 오. 여기서 여기까지 와버렸어. 스티브의 익사 막, 아니, 너가 스티브니 혹시? Are you Steve? 스티브 아님 할틈. 아, 나 스티브 아니래. 알았어, 알았어. 오, 나 스티브 받았어, 스티브 받았어. 이거 스티브다, 이거 스티브. 네? I'm a Steve. Oh my god, oh my god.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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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할머니 선물이 되어라! 할머니 선물이 무더기야. 할머니 진정하세요! 물고기 불편해, 스티브. 내 허수아비가 되겠어. 아, 오케이. 할머니 GG. What? 비밀 공간. 하늘의 지하실. 브금 쌈뽕한데? 오, 오. What? 장르가 바뀌어. 할머니 또 계시네, 할머니. 할머니? 뭐야, 이거. 와, 할머니 또 계셔. 진검승부다, 할머니. 헛! 아! 진검승부다, 할머니. 얼마나 많으신 거예요, 할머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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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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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의자다, 의자. 와! 할머니 얻었다. 할머니, 우리 모험을 떠나볼까? 와! 어디 갔누? 스티브 한번 해볼까, 스티브? 스티브. 뭐야, 이거. 할머니, 제가 목마 태워드릴게요. 아, 이 바나나가 뭘 쏘네. 할머니도 쏘는데 바나나도 쏘네. 그 바나나가 쏜 걸 맞으면 바나나 되네. 발사하는 게 두 개지요.
두 개지요.
오케이. 끔찍한 거 치워, 이제.
야, 근데 이거 물고기라 가지고 반동을 못 이기는데? 아니, 뭐야, 쟤네. 반동을 못 이겨! 날아간다. 물고기는 이 반동을 이기지 못해. 근데 이 반동으로 날아간다면? 와! 어디, 이건 내가 바란 게 아닌데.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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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돌아왔잖아. 할머니 데리고 다닐 거면 얘가 고트야. 날개가 왜 거기 생기니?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오빠 왜 걷다. <laughs> 아니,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것도 아래란 얘긴데, 그러면? 이거 무기 중에 좀 센 거 없나? 아, 숭해, 진짜. 찾았다. 닭대가리. 얘 왜 빛나냐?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상해. 뭔가 이상해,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냐, 이거. 설명하기 어렵다. 아직 현대 인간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거야.